씨발 의미가 없냐?
그러니까 아니 그냥 아무거나 보면 그냥 때리는 거야.
개소리야.
그러니까
야, 이게 일사분면을 지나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렸을 때요.
진짜 극과 친구는 무슨 차이야?
저거 아래에서 꼬불꼬불 거리고 있어야 된다.
존나 작거나
어, 이게 X축, Y축을 그렸으면 여기 이쪽을 지나지 말라는 거지.
근데 하다가 빠지거나 이게 승리하기 기분이 좋아.
근데 이제 사인 그래프랑 코사인 그래프랑 삼각함수의 특징은 어쨌든 상방 하방이 결정이 되어 있어요.
나 이사분면도 지나면 안 돼.
너네는 저 상방도 못 올라가는데 너네는 하방이 없잖아.
유방이요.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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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유,
왜 그러세요, 쌤?
아,
유방이 그 사람이잖아요. 트란지에 나오는.
시끄러. 그러면요, 일단 얘, 얘를 지금 볼게요. 얘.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되네.
얘가 일단 무조건 영보다는 작아야 돼요.
그쵸.
어? 얘가 영보다 크면 안 되지. 영이 돼도 안 돼요. 케이제곱 마이너스 육은 무조건 이런 데 있어야 돼.
더하기 K 했을 때도
일단 케이스는 얘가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럼 케이제곱 마이너스 육이 있을 때 얘가 무조건 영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니까. 오케이, 좋았어. K가 마이너스 루트 육보다는 커야 되고 루트 육보다는 작아야 돼요. 그리고, 그리고 위아래로 K만큼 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진동하고 있겠지. 그쵸? 근데 문제는 이게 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거든요. 왜냐면 여기 지금 요 범위 안에는 K가 양수, 음수 다 들어가 있어요. 그 이걸 한 큐에 해결하고 싶어. 어떻게 해주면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풀마.
더하기 K가 영보다 작다.
절대값 K.
절대가
그냥 절대값 K라고 쓰면 되잖아. 어, 그러면은 K제곱 마이너스 육 더하기 절대값 K가요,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걸 찾으면 되는 거겠죠.
제곱합시다.
저 또 제곱을 하자고?
제곱이요.
사, 사십인데?
어떻게?
쓰레기 같아요.
K가 영보다 클 때 작을 때.
나 같으면은 이거, 난 이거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이제 좀 짬밥이 있으면은 이렇게 써라.
그냥 두 개로 나누면 안 돼.
으아, 으아.
Y축, X축. 왜, 왜 X축, 왜 Y축, 왜 씨.
일사분면 지나지.
이거, 이거 마이너스 절대값 K잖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음, 핑크가 얘보다 위에 있어야 돼요. 여기잖아요. 여기잖아요. 찾으면 되겠네. 하나만 찾을까? 어차피 대칭시키면 되니까. 그러면은 요 새끼는, 요 새끼가 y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야? 마이너스 k. 그러면 요거 k제곱 마이너스 육이요.
나랑
마이너스 k랑 만나는 거 찾으면 되는 거니까 k제곱 더하기 k 마이너스 육이 영이 되면 되죠.
어디서 올렸는데?
오케이, 좋았어. 인수분해, 인수분해, 인수분해. 그럼 양수 쪽에 있는 것만 찾는 거니까 여기가 이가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 답이겠네요, 여기요. 마이너스 이랑 이 사이에 있다.
쌤, 저 절대값 안 하고 해도 돼요?
야. 그럼 몇 개야 답이? 다섯 개 나오겠네.
잠깐만.
뭐 절대값 안 하고 싶으면 영보다 클 때 영보다 작을 때 나눠갖고 뭐 하수같이 풀던가. 여기 풀이에 있는 것처럼요.
오케이. 왜?
뭐 제곱을 하고 있어. 그냥 그래프로 그리면 되는 문제 같고. 이제 미적분 one을 배웠으니까. 내가 왜냐면 이때 당시에 이거 풀 때는 함수 그래프를 잘 모르는 애들 대상으로 자꾸 수업을 하다 보니까 케이스를 일부러 나누는 걸로 했는데, 그때는 내가 맨 처음에 고일 때부터 가르치는 애들이 아니니까 내 맘대로 가르칠 수가 없거든. 기존에 애들이 배웠던 걸 최대한 살려야 되니까 풀이 과정을 요딱으로 써놨는데, 이제는 니네는 내 맘대로 풀 거야. 너네는 내 세계관에 지배당하는 애들이니까.
새끼는 근본이 없는데.
어?
얘는 근본이 없는데.
쟤 여기저기 다 섞여 있긴 한데 약간 도르마무 같은 느낌이잖아.
도마무.
아무튼요, 이렇게 푸세요.
저, 저, 저기 섞여 있잖아.
됐죠? 됐어? 넘어간다. 자, 다음 페이지.
쌤, 근데 이거 영상에 저희 목소리는 거의 안 들어가네요.
예, 너희 목소리는 거의 안 들어가요. 내가 설정을 마이크를 그렇게 해놨거든.
오.
전방에 있는 마이크 목소리만 녹음되도록.
그냥 그걸 우리가 깨자.
Smart boy. Smart boy.
시끄러워요?
근데 안 했어요.
그 백사십이 번은 너무 쉽죠?
와!
예,
이건 너무 쉽죠? 백사십이 번은요.
그치,
이런 건 너무 쉽고.
아, 덮밥.
어, 그러면 그 옆에 있는 백사십삼 번 한번 해볼까요?
안 되는데요.
덮밥.
자, 백사십삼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오른쪽에.